여기는 제주 신화월드입니다. 와, 풍광이 아름다워가지고 저 빛이 보이죠? 아, 제 킹송 16S로 한번 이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이곳은 제주 신화월드입니다. 신화월드. 바람이 좀 많이 불입니다. 양해 바랍니다. 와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와, 바람은 많이 불지만 이 광경을 보세요. 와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와, 이게 제주도입니다. 제주 신화월드. 와. 이곳은 와, 정말 어떻게 이런 절경이 있죠? 이야, 절경이 끝내줍니다. 저 태양에서 비치는 비치는 태양강. 자, 저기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나무네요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와, 아름답습니다. 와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와. 야, 나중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그 사진도 찍어도 되겠는데 여기서. 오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야, 예, 즐거운 여행 되세요. 와, 풍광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 멋지게 촬영되겠다. 와, 제주, 여기는 제주 신화월드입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